네, 안녕하세요. 이번 딥 다이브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오늘은 그 유명한 사건이죠. 1789년 7월 14일 바스티유 습격 사건 속으로 한번 깊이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희가 함께 살펴본 자료들을 보니까요. 이게 뭐 단순한 군중의 분노 표출 뭐 이런 게 아니더라고요.
그렇죠. 그냥 우발적인 폭동으로만 보기에는 그 배경이 아주 복잡하죠.
네, 정치적인 위기 상황이라던가 또 당장 군사적으로 뭔가 필요했던 점, 그리고 뭐랄까 그 바스티유라는 장소 자체가 가진 상징성, 이런 것들이 다 얽혀서 터진 사건 같아요.
맞습니다.
그래서 이번 탐구 목표는 바로 그 여러 겹의 이유들을 하나씩 좀 벗겨보는 겁니다. 당장 총을 쏴야 하는데 화약이 없었던 그런 어떤 전술적인 다급함도 있었고요.
네, 화약 문제 중요했죠.
또 왕이 혹시 군대를 동원해서 우리를 누르지 않을까 하는 그런 공포감, 그리고 바스티유라는 이름이 갖는 그 강력한 이미지, 이런 것들이 어떻게 프랑스 혁명의 불을 확 당겼는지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좋습니다.
자, 그럼 우선 정치적인 상황부터 좀 짚어볼까요? 1789년이면 프랑스가 거의 뭐 파산 직전 상태였잖아요.
네, 맞아요. 재정 상태가 정말 안 좋았죠. 세금은 불공평하고 개혁은 계속 실패하고 뭐 이러다 보니까 결국 루이 16세가 삼부회를 소집하게 된 거고요.
근데 거기서 제3신분, 그러니까 평민 대표들이 판을 뒤집은 거잖아요.
그렇죠. 아예 뛰쳐나와서 스스로 국민회의다 이렇게 선언을 해버리고 우리 헌법 제정 전까지는 절대 흩어지지 않겠다. 그 유명한 테니스 코트의 서약을 하죠.
그게 벌써 혁명의 시작이었네요. 권력이 왕에게서 국민에게 넘어가는 그런 선언이었으니까요.
네, 이미 정치적인 혁명은 시작된 셈이었어요.
근데 왕이 이걸 뭐 순순히 받아들였을 리는 없겠죠. 자료 보니까 겉으로는 좀 인정하는 척 하면서도 파리 근처로 군대를 슬금슬금 모으고 있었다면서요.
맞아요. 그게 문제였죠. 그러다가 결정적으로 7월 11일에 그래도 사람들이 좀 믿고 따르던 재무총감 네케르를 파면시켜버립니다.
아, 네케르 파면. 이게 파리 시민들한테는 엄청난 충격이었겠네요.
네, 완전 불에 기름을 부은 격이었어요. 시민들은 이걸 딱 보고 아, 왕이 이제 의회를 군대로 누르려는 거구나. 일종의 쿠데타 신호로 받아들인 거죠.
그럼 뭐 도시 전체가 공포랑 분노로 막 들끓었겠는데요?
네, 그러니까 그 바스티유 습격이라는 게 어찌 보면 혁명의 시작점이라기보다는 이미 시작된 혁명을 지키려는 아주 필사적인 방어 행동이었다고 봐야 해요. 왕당파가 군사적으로 움직일 거라는 공포에 대한 선제 대응 같은 성격이 강했던 거죠.
그래서 이제 파리 시민들이 스스로 무장해야겠다 이렇게 나선 거군요. 시민군 같은 걸 급하게 만들고.
네, 맞아요. 당장 필요한 게 무기랑 탄약이었을 테고요.
그래서 7월 14일 오전에 먼저 그 앵발리드 군 병원으로 갔다고요.
네, 거기로 몰려가서 소총을 수만 정이나 확보했어요. 엄청난 양이죠.
와, 수만 정이요?
근데 문제는?
그렇죠. 총은 있는데 이걸 쏠 화약이 없는 거예요. 정말 다급한 상황이었죠.
아, 여기서 이제 바스티유가 딱 등장하는 거군요.
네, 당시 파리 시내에서 대량의 화약을 보관하고 있다고 알려진 곳이 사실상 바스티유가 거의 유일했거든요.
그러니까 가장 직접적인 동기는 그 시민군을 무장시킬 화약 확보. 이게 정말 현실적인 문제였네요.
그렇죠. 아주 전술적인 필요였던 거죠. 게다가 그 바스티유 요새에 있는 대포가 노동자들이 많이 사는 생탕투안 지역을 겨누고 있다는 소문까지 퍼지면서 이게 실제적인 위협으로 느껴지기도 했고요.
처음에는 바로 공격한 건 아니고 협상을 시도했다고요?
네, 요새 사령관이었던 드로네 후작에게 화약을 넘겨라 뭐 이렇게 요구했는데 잘 안 됐어요. 오후 되면서 군중들이 점점 흥분해서 요새 바깥들까지 밀고 들어가니까 그때 수비대가 발포를 한 거죠.
그러면서 이제 전투가 시작된 거군요.
네, 전투가 치열했는데 상황이 확 바뀐 건 오후 한 3시 반쯤, 그때 혁명 쪽으로 돌아선 프랑스 근위대 병사들이 대포를 끌고 왔어요.
아, 정규군이 합류한 거네요.
그렇죠. 그 대포로 성문을 막 조준하니까 뭐 전문적인 포격 앞에서는 요새도 버티기 어려웠겠죠. 결국 드로네가 항복을 합니다.
근데 좀 안타까운 건 항복 이후의 상황인데요. 자료에 따르면 안전을 약속받았는데도 드 로네 후작이랑 당시 파리 시장이 결국 성난 군중에게 목숨을 잃었다면서요.
네, 그건 참 비극적인 일이었죠. 혁명의 광기 속에서 벌어진 일인데 당시 왕권의 상징적인 인물들이 그렇게 비참하게 죽음을 맞이했습니다.
이 사건으로 왕의 권위가 완전히 땅에 떨어졌겠네요.
그럼요. 파리에 대한 왕의 군사적 통제력이 완전히 박살난 거죠. 수도조차 장악하지 못한다는 거, 심지어 자기 군대 일부가 시민 편에 섰다는 사실이 드러나면서 권력의 무게추가 완전히 혁명 쪽으로 기울게 됩니다.
루이 16세 입장에서는 진짜 굴욕이었겠어요. 결국 군대 철수시키고 쫓아냈던 네케를 다시 불러들이고.
네, 그리고 파리까지 직접 가서 혁명의 상징인 삼색 휘장을 달아야 했죠. 이건 뭐 사실상 혁명을 인정한 거나 다름없었어요.
이 소식이 프랑스 전역으로 퍼져나가면서 파급 효과도 엄청났다고요.
네, 지방에서는 대공포, La Grande Peur라고 부르는 농민 봉기가 막 들불처럼 번져나갔어요. 영지들 성 불태우고 봉건 문서들 없애버리고 이런 분위기 속에서 국민의회가 결국 8월 4일 밤에 봉건제 폐지라는 정말 역사적인 선언을 하게 됩니다.
와.
그러니까 파리에서의 그 전술적인 승리가 전국적인 사회구조 변화까지 이끌어낸 거죠.
근데 바스티유 하면 단순한 화약 창고나 요새 이상의 의미가 있잖아요. 그 상징성. 이게 정말 빼놓을 수 없는 부분 같아요.
아, 물론이죠. 그 상징성이 어마어마했죠. 바스티유는 수백 년 동안 왕권의 압제, 특히 그 악명 높은 lettre de cachet, 국왕 명령서 하나로 재판 없이 그냥 사람을 가둬버리는 자의적 구금의 대명사였거든요.
볼테르 같은 유명한 사람들도 갇혔었다고 하고 뭐 철가면 같은 전설도 있고요.
네, 그런 이야기들이 더해져서 공포의 상징으로 딱 각인이 된 거죠.
습격 당시의 실제 죄수는 뭐 위조범, 정신질환자 합쳐서 7명밖에 없었다는 건 사실 별로 중요하지 않았어요. 사람들 머릿속에 있는 그 바스티유의 이미지가 훨씬 더 강력했던 겁니다.
그러니까 화약을 얻으러 갔던 어떻게 보면 좀 혼란스러웠던 실제 상황이 순식간에 민중이 독재와 압제의 상징을 무너뜨렸다, 이런 영웅적인 서사로 확 포장이 된 거군요.
네, 그거죠. 혁명에는 그런 강력한 상징, 강력한 이야기가 필요했던 거고요. 나중에 바스티유 허물 때 나온 돌들이 막 기념품처럼 전국으로 팔려나가거나 파리의 콩코르드 다리 건설하는 데 쓰였다는 것 자체가 아주 상징적이에요.
구치제의 잔해로 새로운 시대를 건설한다, 뭐 이런 의미였겠네요.
그렇죠. 말 그대로예요.
오늘날 우리에게 그리고 이걸 듣고 계신 여러분에게 시사하는 바는 뭘까요? 정리해보면 바스티유 습격은 정말 단순한 폭동이 아니었다는 거.
네. 당장의 군사적 필요, 즉 화약 확보라는 현실적인 문제와 왕이 반격을 할지도 모른다는 공포 속에서 혁명을 지켜야 한다는 전략적 필요가 있었고요.
거기에 압제 상징이라는 아주 강력한 이미지가 딱 결합되면서 폭발한 사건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그렇습니다. 이런 현실적인 필요와 강력한 상징이 어떻게 만나서 역사의 물줄기를 바꾸는 전환점을 만드는지, 또 정치적인 변화의 열망이 어떻게 구체적인 행동으로 그리고 다시 거대한 상징으로 변모하면서 혁명을 돌이킬 수 없는 흐름으로 만드는지를 정말 극적으로 보여주는 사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런 생각할 거리를 하나 던져드리고 싶습니다. 자료들을 보다 보니까 바스티유에는 사람만 가둔 게 아니라 금서, 그러니까 당시 기준으로 위험하다고 여겨졌던 사상들이 담긴 책들도 보관되어 있었다고 해요.
아, 그런 기록도 있죠.
만약에요, 만약 당시 사람들이나 혹은 후대의 우리가 이 사건을 볼 때 단순히 죄수나 화약의 해방이 아니라 그 안에 갇혀있던 어떤 사상의 해방이라는 측면에 조금 더 초점을 맞췄다면 이 바스티유 함락이라는 사건은 또 어떻게 다르게 해석될 수 있었을까요? 한번 생각해 보시면 흥미로울 것 같습니다.